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명쾌한 화작 오리엔테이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는 왜 화작을 선택했는가? 친구들은 언매를 많이 할 건데 왜 나는 화작을 선택했는가? 굳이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봐야 돼요. 너 왜 화작해?
갑자기 쉽다고 해가지고.
그치, 화작이 언매보다 좀 쉽다란 얘기를 좀 들었죠? 나 쉬운 길을 가겠다. 그래. 넌 왜 화작하는 거야?
언매를 못해서.
언매를 못해서. 언매가 뭔지는 알아? 그 뭐 문법 들어있고 이런 거, 그런 거 싫어서? 이게 애들마다 좀 달라요, 이유가. 너는 왜?
문법을 다 까먹어가지고.
문법을 내신 때 좀 했던 것 같은데 다 까먹었어? 그렇지. 보통 이제 언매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문법이라서 문법이 싫어서 도망온 친구들이 많습니다. 자, 일단 봐봐. 만만해 보인다. 쉬운 것 같다. 이거 만만해 보여서. 자, 그 다음에 뭔가 공부할 게 언어 매체에 비해서는 많지 않을 것 같다. 나는 지금 막 수학도 해야 되고 탐구도 해야 되는데 언어 매체 문법 공부 언제 해? 막 이런 친구들. 공부할 내용이 별로 없을 것 같으니까. 그 다음 니네가 말한 거 이거. 문법이 싫다. 이런 이유인데, 이런 이유 때문에 화작을 선택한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각자 개인의 선택에 대해서 다 존중해요. 대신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 그 화작이 뭔지는 정확하게 알고 지금 선택을 한 것인가. 이게 보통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1, 2학년 때 좀 뭔가 하기는 하는데 화법과 작문 또는 언어와 매체 중에 매체 이런 쪽은 제대로 하지는 않지. 왜냐면 내신에 출제하기 되게 좀 애매하거든. 문법, 언어 매체에서 문법 이런 거는 내신 때 1, 2학년 때도 좀 하잖아. 문제 내기가 좋거든, 이건 내신 문제 내기가. 화법과 작문은 좀 애매해. 학교 입장에서 이제 내신 출제하기가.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있느냐. 일단 첫 번째, 화법의 지문 유형별 독해법 이런 거 아느냐. 지문 유형별 독해법을 떠나서 지문 유형이 뭐가 있는지도 잘 모르지 사실은. 알아? 잘 모르겠지. 이런 건 어느 정도 알고, 아, 화작이 이런 과목이니까 나한테 맞겠구나 이렇게 가야 되는데, 보통은 그냥 언매 싫어서 도망온 친구들이 많아요. 잘했어. 잘 도망왔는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언매에 비해서 학습량이 적은 것도 맞고 다 좋다 이거야. 문법처럼 막 공부할 양이 많지 않거든. 대신 여러분들 알고 있지? 같은 점수면 언매보다 화작이 표준 점수가 낮아요. 똑같이 국어에서 90점, 화작 90, 언매 90은 표점이 달라. 이건 들어서 알고 있지? 언어와 매체에 이제 상위권 애들이 많이 몰려있고 하다 보니까 언매 쪽이 표준 점수가 같은 점수면 더 높아. 그러면 이건 뭐냐면은 화법과 작문을 선택한 이상 무조건 다 맞아야 돼. 무조건 화작은 다 맞아야 돼. 화작이 도대체 몇 문제고 어떻게 구성돼 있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지. 화작이 몇 문제니?
그렇죠. 11문제입니다. 그 11문제를 빠른 시간 안에 풀면서 다 맞아야 돼. 그러니까 언매에 비해서 우리가 뭐가 약점인 줄 알고 있죠. 일단 첫 번째, 같은 점수면 표점이 낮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풀 때 시간이 좀 더 걸린다. 이거는 화작은 다 읽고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이고 <clears throat> 언어와 매체는 이제 언매 친구들은 공부하기는 좀 양이 많고 막 어려운 문법 있고 그래서 싫지만 답이 딱딱 떨어지잖아, 문법 문제들은. 그러니까 문제풀이 속도가 좀 여러분들보다 빠를 수가 있어. 그런데 화작은 90분 주고 언매는 80분 주느냐? 똑같이 80분이거든. 요거 생각 잘해야 돼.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극복해내야 된다. 그러려면 지문 유형별 독해법 이런 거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작문 같은 경우에는 문제 유형이 거의 고정돼 있어요. 문제 스타일이 거의 고정돼 있는데 아직 여러분들은 그 문제 스타일이 뭔지도 잘 모를 거야. 배울 겁니다, 수업 시간에. 그 작문의 문제 유형별 풀이법 이런 거 알고 있는가? 사실 잘 모르면서 일단 화작으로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요걸 하나하나를 배우는 강의가 이 강의예요. 알겠죠? 그래서 강의 목표는 화작을 15분 컷하고 15분 안에 11문제를 다 해결해야 돼. 안 그러면 언매 친구들보다 시간 싸움에서 일단 밀려버려. 그러다 보면은 한 지문 내리 찍고 그냥 OMR 제출하고 이런 경우가 생기겠지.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화작을 15분 컷하고 무조건 다 맞는다. 무조건 다 맞아야 언매 친구들하고 싸움이 된다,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말 믿지 마. 의대 가려면 언매를 해야 돼. 이과 상위권 대학을 가려면 언매를 해야 돼. 이런 거 믿지 마세요. 선생님 제자 중에 서울대 의대 간 애도 있는데 선택 과목이 화작이었어. 화작 선택자는 서울의대에 지원을 못하고 이런 거 없어. 그런 거 아니야. 알겠죠? 단 화작을 선택한 이상 여러분들은 무조건 다 맞아야 한다. 실수 한 문제도 나오면 안 돼. 알겠죠? 자, 이 강의는 딱 10강짜리입니다. 10강으로 화법과 작문을 완벽하게 공부합니다. 선생님 커리 보니까 언매는 20강이 넘던데 우리도 20강 해주세요. 그럴 게 없어요. 화작은 개념이 막 문법처럼 배울 게 많고 이런 과목이 아니니까 10강 안에 충분히 다 맞을 수 있게 가르칠 거야. 알겠죠? 그 다음 화법과 작문에도 알아야 되는 개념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 개념이 막 외워야 되는 그런 개념은 아닌데 알아둬야 하는 용어와 개념이 있어요. 그거 배울 거고, 그 다음에 화법은 지문 유형별로, 화법의 지문 유형은 이런 거야. 대화, 발표, 강연, 토의, 토론, 면접, 협상 이런 걸 화법의 지문 유형이라고 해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발표 지문 읽을 때랑 토론 지문 읽을 때 달라야 되겠지 이거. 그런 지문 유형별 독해 전략을 배울 거야. 그 다음 작문은 뭐 지문 유형이고 나발이고도 없어. 문제 유형이 거의 고정이야. 그래서 그 문제 유형별로 풀어내는 방법을 배울 거야. 알겠죠? 강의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자, 이런 친구들이 이 강의 들으면 좋아요. 화법과 작문 뭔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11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한두 개씩 틀리더라. 이런 친구들. 알겠죠? 이런 친구들 들으라고 만든 강의야. 자, 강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화법 필수 개념을 배웁니다. 이렇게 알아야 되는 용어들이 있어. 이런 걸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지문 유형별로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이걸 배울 거예요. 그리고 문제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화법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도 수록을 해놨어요. 문제 좀 많이 풀어보라고. 알겠죠? 자, 다음 작문 파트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필수 개념, 알아야 되는 용어 이런 거 공부해요. 그리고 지문 유형이 따로 없어. 작문은 뭐 설득하는 글이나 정보 전달하는 글이나 건의하는 글이나 이런 건데 그것별로 글 읽는 방법이 따로 있진 않아. 대신 이제 문제 유형이 고정돼 있으니까 문제 유형별로 푸는 방법 요거를 배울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실전 적용 문제 있고 똑같이 실전 모의고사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요거 들어봤죠 여러분들? 화법과 작문 융합 지문. 화법 지문이 있고 작문 지문이 있고 화작 융합 지문이 있어요. 아, 이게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1학년, 2학년 때는 화작을 제대로 안 배워봤지. 모의고사 볼 때도 보면은 난 화작, 나는 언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섞여 있었지 이렇게 모의고사에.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애들이 이거에 대한 개념이 잡혀있지 않은데 화법하고 작문이 합쳐지는 화작 융합 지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가나형 세트 지문이라고 하는데 보통 11문제가 이렇게 가. 화법 단독 지문 3문제짜리, 그리고 화작 융합 5문제짜리, 그리고 작문 단독 3문제짜리, 이렇게 해서 보통 11문제로 구성이 된다고. 알겠죠? 자, 화작 융합 지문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시간 단축이거든. 어떻게 하면 시간을 좀 단축하면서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문제를 풀면서 같이 해볼 거예요. 알겠죠? 자, 화작 강의 들은 너네 선비가 아니라 선배들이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화작 공부 안 하는 애들이 많다. 본인들도 아는 거야. 근데 이 강의 듣기 전과 듣기 후는, 들은 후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뭔가를 알고 시험장에 가야 될 거 아니야. 알겠죠? 그다음 지문 유형별로 이렇게 나눠서 수업해주는 화작 강의가 많지 않더라. 뭐 이런 얘기.
그다음 요거 문제 푸는 스킬 이런 거 많이 알려주거든. 왜? 시간 단축 때문에. 시간 단축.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우게 될 겁니다. 이 강의 듣는 친구들은 선생님 네이버 카페 찾아서 회원 가입하세요. 거기에 뭐가 있느냐? 화법과 작문 문제은행. 이 책이 끝나고 나서도 나는 화작 문제 더 풀고 싶어. 막 문제집 막 이것저것 사고 막 그러지 말고 여기 가면은 단원별로 문제들이 쭉 정리돼 있습니다. 그거 인수해서 푸시면 돼요. 정회원만 돼. 알겠나요? 요거 카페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항상 강의 목표가 이건데 내가 가르치는 내 새끼들은 다 1등급 만든다를 목표로 하는데 화작에서 한 개라도 틀렸다. 그러면 1등급은 없다. 화작은 한 개도 틀리면 안 된다. 무조건 다 맞아야 돼. 알겠어요? 다 맞을 수밖에 없게 가르칠 거야. 너는 다 맞을 수밖에 없게 공부해야 돼. 알겠나요? 자, 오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강의에서 봅시다.